도련님을 집에서 내보냈어요. 신혼집에서 더는 같이 못 살겠더라고요. 그날 밤 시어머니한테 전화가 왔는데 욕을 퍼부으시는 거예요. 무슨 일이 있었는지 지금부터 얘기해 볼게요. 결혼한 지 1년쯤 됐을 때 어느 날 남편이 그러더라고요.
우리 동생 서울 올라와서 취업 준비한대. 잠깐만 같이 지내도 될까?
잠깐이라니까 알겠다고 했죠. 직장 구하면 바로 나간다니까 좀 불편해도 괜찮겠지 싶었어요. 근데요, 그 잠깐이 벌써 7개월이 넘었어요. 그동안 백수로 지내더니 최근에야 취직은 했나 본데 매일 술 마시고 늦게 들어와요. 집은 늘 엉망이에요. 신발은 아무 데나 벗어놓고 거실엔 양말, 부엌엔 설거지 쌓여 있고요. 제일 스트레스 받는 건 술 마신 다음 날마다 해장국 끓여달라는 거예요. 저랑 남편은 아침을 간단히 먹거든요. 그걸 알면서도
형수님 어제 술 좀 마셨는데 해장국 없어요?
심지어 며칠 전엔
밥하시는 김에 제 입맛도 좀 맞춰주시면 안 돼요?
이러는데 어이가 없더라고요. 내가 왜 저 사람 밥까지 신경 써야 하지 싶더라고요. 남편은 또 워낙 순해서 뭐라 하지도 않고 그냥 넘겨요. 그게 더 답답했어요. 그래서 그날 밤 남편한테 얘기했어요. 당신 동생 이제 좀 나가야 되는 거 아니야? 솔직히 나 너무 힘들어. 이 상태로는 못 살겠어. 다음 날 아침 남편이 동생을 부르더니 그러더라고요.
이제 슬슬 나가야지. 지금까지는 참아준 거지. 당연하게 생각하지 마.
그 말에 도련님도 조용히 들어가서 짐을 싸더라고요. 그날 저녁 시어머니한테 전화가 왔어요. 솔직히 욕먹을 줄 알았는데 오히려 그러시더라고요.
많이 힘들었지? 나도 걔 그렇게 신세 지는 거 보기 좋진 않더라. 아니, 지가 몇 살인데 아직도 눈치 하나 없이 얹혀 살아? 내가 확실하게 얘기할 테니까 너는 걱정 말고 편히 있어.
그 말에 울컥했어요. 제가 욕먹을 줄 알았는데 아니었더라고요. 지금은 다시 저랑 남편 둘만의 일상으로 돌아왔어요. 정말 오랜만에 이제야 진짜 우리 둘만의 생활이 시작됐구나 싶었어요. 혹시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저처럼 가족 문제로 참고만 계신 분이 있다면, 정말 내 삶이 힘들다면 한 번쯤은 단호해져도 괜찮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 공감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이야기에서도 함께 해주세요.